안녕하세요. 오늘 아이조아그네가 도착한 곳은 경기도 이천이에요. 일주일에 한 번씩 들려 자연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주말 농장.
근데 항아리가 왜 이렇게 많아요?
아, 제가 된장이랑 담그거든요.
아, 직접이요? 우와.
사과와 블루베리, 토마토 등이 졸망졸망 열려서 수확을 기다리고 있네요. 주말 농장에 놓기 위해 아이조아 야외 그네를 신청하셨어요. 물 주고 잡초 뽑고 비료 주고 할 일이 많은 농장에서 일하다 잠시 쉬고 싶을 때 흔들그네 의자가 최고죠. 꼼꼼하게 검색 비교해서 아이조아 그네를 발견하신 후 바로 신청하셨다고 해요.
색깔 예쁘죠?
네.
소나무 원목으로 제작한 것도 마음에 들지만 빨간색 지붕으로 포인트를 준 색상도 무척 마음에 드셨다고요. 나무 그네 네임판에는 행복한 쉼터라고 새겨주었어요.
나무 냄새가 참 좋아요.
주말마다 농장을 방문해 무럭무럭 자라는 야채와 과일을 보며 직접 가꾸고 따서 먹는 것도 힐링되지만 빗소리 들으며 그네 의자에 앉아 잠시 쉬는 여유에 피로가 싹 가실 거예요. 긴 장마로 인해 우중충한 기분도 어느새 사라지고 발을 굴리며 그네 타는 재미에 흠뻑 빠지시네요.
나무 냄새가 참 좋아요.
그네가 놓여지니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해 주말 농장이 무척 평화로워 보이네요. 일상을 벗어나 자연과 함께하는 주말 농장에서의 시간을 더욱 행복하고 여유 있게 만들어주겠죠? 긴 장마 속에서도 씩씩하게 잘 견디고 잘 자란 호박들이 미소 짓게 하네요. 행복한 사람이 웃는 것이 아니라 웃는 사람에게 행복이 찾아온다고 하죠. 오늘 하루도 많이 웃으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